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19일 목요일 아침 매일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18장 16절에서 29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앞부분을 읽어드립니다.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아멘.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갈멜산의 대결, 갈멜산의 대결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오바댜의 중재로 아합 왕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는 장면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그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자기가 대결을 펼치겠다. 그 대결의 방식을 제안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제안의 핵심이 뭐냐 하면은 정말 누가 참신인지를 가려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제단을 쌓아서 그 위에 인간이 불을 붙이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그 제단을 태우면은 그것이 불로 응답하는 신이 참신이다. 이러한 제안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먼저 엘리야가 대결을 요청하는 장면에서 이제 아합을 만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과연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는 누구냐는 거예요. 누구로부터 이렇게 가뭄이 시작됐고 기근이 시작되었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재앙이 시작되었느냐 하는 물음입니다. 아합은 엘리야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17절에는 엘리야를 볼 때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엘리야가 비가 오지 않도록 기도했기 때문에 우리 민족이 이렇게 고통을 겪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드러난 현상만 보고 그 고통의 원인인 우상숭배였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그렇게 질문하니까 엘리야가 바로 이렇게 대답하죠. 18절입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 아버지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정확하게 문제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재앙을 내리신 것은 극단적인 처방이기는 하지만 사실은 너희와 너희 집안, 그러니까 아합과 그의 아버지 왕들이 바알을 따랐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바알 신을 따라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 명령을 어겼기 때문에 이러한 고통이 왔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대결을 제안하는데요. 19절입니다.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그래, 한번 대결해 보자는 거예요. 자기는 지금 한 명이지만 바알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 선지자 400명, 850명을 불러 모으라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다 이런 거 보니까 아주 이세벨이 주동하면서 또 이러한 우상의 선지자들을 자기 옆에 두고 복을 빌게 하고 또 그들을 컨트롤했다는 것을 또 보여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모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합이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사람 보내서 그 구석구석 숨어 있는 것이 아니고 활동하고 있는 우상의 바알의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았어요. 드디어 그 성경의 이 구약 역사에 아주 위대한 장면 중에 하나는 갈멜산의 대결이 이제 펼쳐지기 시작하는데요. 본격적으로 펼쳐지기 전에 엘리야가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누가 참신인지 가르려면 이 정도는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백성들 보고 백성들이 지금 양다리를 걸치고 있다고 이야기해요. 바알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긴다. 그래서 이익이 되는 쪽으로 그냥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머뭇머뭇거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확실히 지적하면서 선택하라고 요청합니다. 21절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 가까이 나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둘 사이에 머뭇머뭇하는 백성들. 그러니까 왕이 이 소리하면 이렇게 따랐다가 또 선지자가 경고하면 이렇게 갔다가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뭐가 참신인지 지금 헛갈리기 시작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오늘 선택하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 좀 비유적으로 보면은 이 여자도 만나고 저 여자도 만나고 근데 결혼할 날이 다가오니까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또 여자도 마찬가지지만 두 여자랑 같이 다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선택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여성이 남성 보고 그러죠. 빨리 선택해라. 저 여자냐 나냐. 이러한 지금 상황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왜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영적인 음행이라 그러냐. 하나님 그만큼 우리와 밀접하게 또 하나 되어 살아가기를 원하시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에게로 자꾸 나가서 거기서 호기심을 가지고 거기서 제사 드리고 하니까 선택하라는 거예요. 그 백성들도 뭐가 참신인지 모르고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자, 아주 혼합주의적인 그러한 종교로 지금 변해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떤 제안을 하냐면요. 24절입니다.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그래서 핵심적인 거는 대결의 핵심은 불로 응답하는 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도 송아지 하나 나도 송아지 하나, 그리고 제단을 쌓아 놓고는 불을 붙이지 말자는 거예요, 서로. 그래서 우리 인간이 불이 붙이지 않고 하늘로부터 불이 떨어지게 하는 신, 그 신이 바알이면 이제 그 바알이 참 하나님이고, 여호와, 내가 외치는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면 그분이 불을 내리실 것이다. 그럴 때 너희들이 선택을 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불로 응답하는 신이 참 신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바알 선지자들은 자신이 있었을 거예요. 자기들은 뭐 숫자도 많고, 또 원래 바알은 뭐 농사의 신이고 또 불을 내리니까 뭐 불을 내릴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던가 봅니다. 그래서 일단 엘리야는 그들이 유리한 쪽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면서 계속 이야기해 보면요. 25절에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에 이르되 너희는 많으니 먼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나 불을 붙이지 말라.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제단 주위에 뛰놀더라. 그래서 막 뛰면서 점점 종교적인 엑스타시지요, 흥분에 빠져서 계속 뛰면서 바알을 막 바알을 바알을 외치면서 계속 하는데 전혀 응답이 없었다는 거예요. 29절에도 27절에도 정오에 이르러 엘리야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를 불러라. 잠깐 자고 있는지 나갔는지 모르겠다 하면서, 그러니까 그들이 이제는 소리를 더 크게 부르짖고 몸을 헤아면서 부릅니다. 28절에 보면요. 이에 그들이 큰 소리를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온몸을 막 칼로 이 피를 흘리면서 신이 그것을 보고 자기들의 정성과 열정을 보고 불을 내려달라는 것이죠. 아무 소리도. 근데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고 아무 미동도 없고 아무 뭐 불꽃 하나 튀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바로 우상의 특징입니다. 우상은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그냥 하나의 돌덩이요, 바위요, 나무요, 아무런 우리를 도와줄 만한 능력을 갖추지 못한 것이 우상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거기서 왜 빌고 절하고 간절히 소망을 비냐 하면, 그것은 우상이 아닌 빌고 있는 자기 자신이 굉장히 경건하고 거룩하다는 생각으로 빠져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자기의 그 공로가 신을 움직여서 갚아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우상에 대한 착각이죠.
29절입니다. 이같이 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제 드릴 때까지 이르러서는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응답할 수가 없는 존재에게 응답을 바라니까 응답이 되지를 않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고 만져지지 않지만 영원히 살아계신 그 하나님은 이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이 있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둘 사이에 머뭇머뭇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택하고 하나님 편에 서서 용기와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오늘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가 이 백성처럼 머뭇머뭇하는 신앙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확실히 신뢰하며 그분의 역사를 믿으며 그분의 응답을 믿으며 위대한 믿음의 대결에 승리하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